안녕하세요. 메디컬 다이어리의 원유진입니다. 네, 오늘은 코성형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재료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원장님, 어떤 재료를 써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재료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네. 코성형 재료는 크게 이제 분류를 세 분류로 나누시면 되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인공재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실리콘, 그 다음에 고어텍스, 메드포 이런 식의 인공으로 만든 재료가 있겠고요.
네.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의 조직을 이용하는 재료가 있겠습니다. 자가조직, 비중격, 귀연골, 늑연골, 이런 종류, 뼈를 쓰기도 하고요. 근막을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조직을 이용하는 방법이 또 있고요.
다른 사람이요?
네네. 인공진피라든지, 네네.
기증자인가요?
기증자의 이제 늑연골이라든지 기증자의 진피 같은 거를 화학약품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좀 고가지만 그런 재료들이 있습니다.
참 서로 나눠 쓰고 <laughs> 이제 그냥 훈훈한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 콧대에는 실리콘이 많이 쓰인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이 실리콘이 많이 쓰이는 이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우선 실리콘은 의사가 수술할 때 조작하기가 쉽고요. 다시 말하면 모양에 따라서 만들기가 쉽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코를 의사가 쉽게 조작할 수 있다는 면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수술 후에 모양이 변하거나 또는 부피가 줄어들거나 그런 부분이 적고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염증이 생길 수는 있지만 그 확률은 한 2% 아래로 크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사용하기 아주 좋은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나는 실리콘 싫다 이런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에피소드 좀 말씀해 주세요.
실리콘이 싫어서 그 자가진피를 이용해서 해달라. 그렇지만 또 자가진피는 모양이 이렇게 딱딱한 모양이 안 나오거든요.
네.
약간 물렁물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드리면은 또 코가 아니다 이건.
<laughs> 이거 뭔가요?
<laughs> 또한 네네, 흡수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흡수가 되고 나면 낮아지니까 그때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와서 컴플레인 하는 분도 있고, 네.
네. 또 하소연을 하시고 그렇구나. 네.
실리콘을 싫어하는 분들은 어떤 그 이물질이라는 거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 또는 이 실리콘 자체에 대한 어떤 인식의 그 부재, 너무 실리콘이 지금까지 안 좋은 재료로 인식이 많이 되어 왔는데 현재는 전체 성형외과에서 80, 90%가 쓸 정도로 안전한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정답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실리콘 다음에 등장한 인공재료 중에서 고어텍스가 있는데요.
네.
고어텍스는 무엇인가요?
네, 고어텍스는 이제 주로 우리 등산복에 많이 쓰이는, 네네, 같은 재료인데 좀 변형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특징적으로 재료 속에 micropore, 구멍이 좀 많습니다.
아, 그 고어텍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코 속에 인체 속에 들어가면 인체 조직과 굉장히 자연스럽게 친화가 될 수 있는 인체 조직이 그 구멍 속으로 자라 들어와서 우리 몸과 한 덩어리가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좀 자연스러운 모양을 연출할 수 있다.
아, 진짜요?
실리콘 특유의 어떤 그 모양을 탈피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화제가 되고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네.
단점이 좀 있어요.
아, 단점은 뭔가요?
네, 우선 그 조직이 그 재료 속으로 파고 들어가는 것 때문에 나중에 제거가 어렵습니다.
이게 얽히설키 이렇게 엉켜 있군요.
그렇죠. 네네. 특히 이제 피부와 유착이 심한 경우에는 뗄 때 피부에 손상이 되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서 고텍스는 그런 부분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럼 이 경우에는 재수술이 무척 어렵겠어요.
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의사들도 기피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그 다음에 재료로 사용하고 나서 부피가 좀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네.
40%에서 50%까지 줄어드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의사가 조작하기 좀 어려워요. 모양을 약간 부드러운 모양이라서 우리가 조작하거나 자르거나 할 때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네.
네, 제가 또 메디컬 다이어리 MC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공부를 저도 간간히 하는데 실리콘, 고어텍스 말고 이 알로덤이란 재료도 제가 알아왔습니다.
네. 네네.
여쭤보려고 알로덤이 무엇인지 글로 읽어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기증자의 진피.
네. 아, 그게 알로덤이에요?
네네. 그걸 이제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도록 화학약품 처리를 해서 사용할 수 있게 나온 게 알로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아, 그걸 따로 처리를 해서 이렇게 만든 거군요.
그렇죠. 다른 사람의 조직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들어가면 면역 반응이 생겨서 염증이 생긴다든가 거부 반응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구나. 그럼 이 알로덤은 거의 콧대나 콧등, 코끝 이런 중에서 어느 부위에 쓰이나요?
콧대에 이렇게 말아서 쓰는 분도 있지만 주로 코끝에 또 재료 자체가 고가이기 때문에 아주 소량으로 코끝에 연골이 비치지 않게 한다든가 모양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 사용합니다.
네. 네. 그럼 주로 찾는 분들은 어떤 케이스들이 있으세요?
찾는 분들은 이제 기존 재수술 경우에 첫 번째 수술에서 연골 모양이 너무 티가 나게 보인다든지, 넣은 연골이 윤곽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또는 너무 뾰족하다, 각이 졌다, 이런 경우에 그 알로덤을 이용해서 부드러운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겠죠.
네. 참 장점이 많은 재료 같은데 단점은 없을지 궁금합니다.
네네. 단점은 아무래도 타인의 재료를 쓰는 거기 때문에 약간 염증의 우려가 좀 있을 수 있고요. 흡수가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자기 진피를 쓰는 게 제일 좋겠고, 자기 진피 사용이 어렵거나 싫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의 진피, 알로덤을 써도 가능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인공재료가 아니라 우리 몸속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사용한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늑연골 자가진피 얘기해 주셨는데 먼저 늑연골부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네, 늑연골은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갈비뼈에 있는 연골입니다. 보통 7번에서 10번 사이에 갈비뼈에 있는 연골을 채취를 하는데, 우선 채취를 하려면 흉터가 생기겠죠. 네.
저 궁금한 게 있는데, 예, 간혹가다 7번과 10번 사이 갈비뼈 부러진 사람 있잖아요.
네네. 아, 네네.
부러졌다가 다시 붙어서 이런 늑연골 사용 가능한
<laughs> 네네. 아, 사용은 가능하겠지만 채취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겠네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늑연골을 채취를 해서 그 늑연골을 가지고 콧대나 또는 코끝에 사용하는 방법인데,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사용하지는 잘 않고요. 재수술이나 세 번째, 네 번째 수술 같은 경우에 더 이상 사용할 재료가 없을 때, 자, 비중격 사용했고 귀연골 사용했고, 그렇죠.
아, 최후의 보루 이런 느낌이네요.
마지막 재료로 생각하시는 게 좋겠고요. 다만 좀 이제 단점이 있다면 덩치가 너무 커요.
네. 아, 커요.
좀 두껍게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코 자체 모양이 약간 좀 두꺼운 모양이 나올 수가 있고요.
하긴. 네. 그쵸. 하긴 갈비뼈가 막 엄청 얇진 않잖아요.
그렇죠. 비중격이나 이런 것처럼 얇은 모양이 안 나오기 때문에
네. 그럼 이렇게 갈아서 쓰진 않나요? 그거를?
너무 얇게 쓰면 힘이 잘 생기지 않아서, 네.
네. 나도 지탱을 못 하는군요.
그리고 이제 이 재료는 쓰다 보면 사용 후에 코성형 후에 보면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가 간혹 생겨요.
뼈인데요?
네.
아, 아, 네.
연골이죠. 연골인데 우리가 이제 통나무를 잘라서 쓰면 마르면 이렇게 뒤틀리듯이, 네, 연골이 약간 뒤틀리는 경우가 간혹 있어서 그게 조금 우려스럽습니다.
네. 아, 그렇구나. 아, 이제 연골도 이제 노화를 <laughs> 해서 그런 건가요? 아, 되게 신기하네요.
<laughs> 네네.
그럼 이제 자가진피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자가진피는 주로 이제 엉덩이 쪽에서 많이 떼는데요. 피부 밑에 있는 아주 부드러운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재료를 이용해서 이제 콧대를 사용을 하게 되면 콧대 모양은 좀 나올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흡수가 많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모양 자체가 좀 이렇게 물렁물렁한 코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사용하기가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이 재료는 첫 번째 수술 재료로는 사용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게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대부분 보면 피부가 얇은 분들, 네, 실리콘이나 고어텍스 같은 인조 보형물을 오랫동안 사용을 하셔서 피부가 굉장히 얇아져서 비친다든지 피부에 변화가 생기고 혈류의 장애가 생기는 그런 경우에 그 얇아진 피부를 보완해주는 역할로 진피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고어텍스, 자가진피, 늑연골 정말 많은 단어를 들어서 좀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그래도 잘 선택해서 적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원장님, 저희 지금까지 코성형의 A부터 Z까지 살펴봤는데요. 원장님이 추천하고 싶은 수술법이라든지 자신 있는 그런 코 수술 방법 이런 거 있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각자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아름다움을 찾아주는 것, 그게 의사로서의 역할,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각자에게 맞는 수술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수술 방법을 연마하고 항상 연구하는 의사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훈합니다.
네.
그리고 또 더 하실 말씀.
네, 이 수술이라는 건 그 병을 치료하는 개념의 수술이라면 우리가 필요 없는 부분도 혹시나 가능성에 대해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범위가 넓어질 수 있지만, 이 미용 수술, 아름다움을 위한 수술이라는 건 그 목적이 아름다움에 국한되기 때문에 수술의 범위가 넓어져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이 커지면 커질수록 부작용이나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수술을 해서 최대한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는 것, 그 수술 방법이 가장 좋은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면 흉터를 적게 남기는 비개방형 코성형, 저는 그런 수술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원장님 정말 저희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나와주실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예.
그럼 저희 다음에 또 뵐게요.
예.
네, 코성형 9화까지 함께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방송을 보시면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셨길 바라고요. 코성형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코성형을 하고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 정말 다 예쁜 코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른 테마로 찾아뵐게요. 또 만나요.